여러분 안녕하세요, 훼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계획 중인 튜닝이 이 덮개 위에다가 롤바를 이렇게 설치해 가지고 이 위에 루프탑 텐트를 달 속셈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직접 달아보고 싶어 가지고 요 롤바를 따로 이렇게 배송되는 걸 주문을 했는데 하필 그게 또 단종이 됐대요. 요 지금 달려있는 덮개 만든 회사가 YM테크라고, 이거 만든 회사에서 만든 롤바를 주문을 했는데 하필 이게 단종이 됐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판매자분이랑 뭐 이것저것 이제 여쭤보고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제가 이 덮개를 선택한 이유가 이게 옆에가 레일이 있어서 타공을 안 해도 된다고. 여기 옆에 보면은 이렇게 레일처럼 홈이 쭉 파져 있어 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이렇게 롤바를 달 때 이 타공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껴서 하는 뭐 그런 걸로 하면 된다 그래갖고 이제 요걸로 선택을 한 건데, 그 판매자분이 말씀을 해주신 게 이거는 나중에 루프탑 텐트까지 달 속셈이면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그렇게 끼워서 설치를 하면은 이게 조금 불안정해 가지고 이렇게 거기 위에다 루프탑 텐트까지 올리고 주행을 하면 굉장히 주행할 때 불안정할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전문가님한테 그걸 조금 상담을 받으러 갑니다. 근데 너무 시끄럽다. 아, 그리고 전에 그 구독자님이 택배로 누구신지 모르지만 택배로 보내주신 이게 전자팽이가 아니고 이게 내비에다 꽂으면은 안드로이드 오토가 되는 뭐 그런 기계였더라고요. 이렇게 차에다 꽂으면 이게 좀 기다리면은 오, 이거 봐, 이렇게 막 불 들어오면서 이거 봐, 이거 봐, 오, 이렇게 돼갖고 제가 이거 지금 티맵도 깔아놨는데 오, 이렇게 되더라고. 이 올인원처럼. 이거 봐, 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걸 어제 발견해가지고 지금 오늘 처음 써보는 건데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잘 쓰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그 만나 뵙기로 한 분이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옛날에 아반떼 스마트키 설치할 때 그 미얀마에서 근무하시는 거기 뭐 자동차 관련 일하시는 분이신데 굉장히 결정적인 도움을 주셨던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아는 지인분이 하는 무슨 트레일러 뭐 그런 거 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소개를 시켜주셔서 지금 오늘 그분을 만나 뵈러 가기로 했습니다. 일산 능곡에 계시대요. 금방 갈 것 같아.
요금 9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오, 위드 트레일러. 오, 이거 봐. 엄청난 캠핑카가 한 대가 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떤 거요?
차 수동.
네. 네, 수동이요. 아, 이거 막 뭐가 막 달려 있군요.
아, 이게 제 차. 아, 지금 찍고 있는 건가요?
예.
아, 그렇죠.
혹시 그 내용이 나가도 되나요?
아, 상관없으세요.
GSW를 만드셨던 분이시라고?
그러니까 정비 매뉴얼. 예.
<laughs> 거기 안에 들어가는 정비 지침서.
GSW에 들어가는 이제 정비 지침서라 그러죠. 예, 그거 만들었었거든요.
아, 저는 그거 누가 만드시나 했더니
그래서 아니 뭐 그냥
<laughs> 아, 이건 코란도 스포츠군요.
네. 그래서 이제 어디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저도 이제 막 이것저것 좋아해서 막 지금 저
오, 오, 아, 이거 다셨구나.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에는 카약 취미로 타고 있는데, 예, 카약 요, 아, 예.
카약이요? 아, 오, 대박. 아, 이거 사장님이 타시는 거예요?
네.
<laughs> 아, 그럼 <laughs> 이게 저기 그 장식품이 아니군요.
아, 예.
오, 이 카약이 이거 그 테레비에서만 보던 노젓고 막.
예, 둘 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사무실 천장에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 갈 때마다 이제 꺼내가지고 이제.
아, 저는 이게 장식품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 그러면 사람이 타서 이게 노를 젓는 거예요?
아, 예. 예, 재밌어요.
아,
집이 한강에서 가깝거든요. 그래서
전 사실 살면서 카약이 취미이신 분을 처음 봐가지고.
되게, 되게 많은데.
<laughs> 근데 왜 두 개죠?
아, 뭐 얘는 좀 서프스키라 그래가지고 좀 빠른 배, 예, 예, 빠른 배고 얘는 이제 투어링 뭐 이런, 그러니까 얘는 다리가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아, 모델이 다른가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얘는 다리가 바깥으로 나와 있고.
그러네.
짐 같은 것도 실어가지고 그러니까 캠핑 장비, 무인도 캠핑이나, 네.
아, 무인도 캠핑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체력 좀 키우려고 이제 막 지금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거 타시는 분들이
<laughs> 무인도 캠핑을 하기 위해 체력을 기르신다고요?
예, 한번 무인도 캠핑을 해보고 싶어서.
<laughs> 제가 걱정이 됐던 게 사장님, 이런 그 원래 이걸 제가 이렇게 사갖고 달려고 했는데 제 차가 여기가 레일이 있어요.
네. 네.
여기가 레일이 네, 그렇게 있어서 원래는 거기다가 그냥 꽂는 그런 걸 구입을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면 나중에 그 루프탑 텐트를 달면 위험하다고, 정확하게 세게 그게 안 된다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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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볼팅이 뭐 이런 식으로 여기에 들어가거든요.
네. 아, 차체에 그렇게 박히는 거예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적재 공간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요 플라스틱 그걸로 돼가지고 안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 요 플라스틱을 좀 걷어낸 다음에, 예, 좀 걷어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앞에서부터 볼팅을 이렇게 두 개, 두 개, 예, 하는 거라서.
아, 그래요? 네. 아, 네네네네네. 오, 그럼 이 상태로 여기를 뚫는 건가요?
아, 그쵸. 예, 뚫어서 보시면 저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텐트가 두 개, 뭐, 예.
그렇구나. 네. 아, 아.
총 4개가 고정이 돼 있는 거죠. 예.
여기다가 이렇게.
그쵸, 그쵸, 그쵸.
오, 오.
그리고 저기,
그러면 저 앞에는 고정되는 건 없고 이렇게 양 옆에만 이렇게 고정되는 건가요?
아, 그쵸.
아,
그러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네네네.
예. 보통 roof rack에서 버틸 수 있는 무게가 툴레나 그런 거 이제 이런 바가 나오잖아요.
네. 네네네.
얘가 75kg 안전 기준이 75kg 이하거든요.
아, 위에 가요?
예, 위에 얹을 수 있는 게.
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보통 루프탑 텐트도 이제 설계해가지고 만들 때 75kg 이하로 만들어요. 달려있을 때 뭐 급브레이크나 밟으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런 데가 약했을 때 이제 앞으로 튕겨나가 버리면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네. 아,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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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이건 뭐예요?
아, 이건 이제 CB 안테나. 제가 예전에 이제 산에 갈 때 무전기, 차량용 무전기 안테나 그건데.
네. 아, 그 동호회 분들이 하시는 그런 거군요.
예. 이런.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안 한 지가 뭐 거의 뭐 10년, 10년.
아, 오, 오, 10년 전에 하셨던 그러면 약간 주파수 맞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쵸. 예, 차량용 뭐 CB라서 누구든지 이제 편하게 이제 접근할 수 있는 거라서, 예.
아, 그렇구나. 아, 오,
보통 자동차 동호회 분들 가시면 이제 그룹 뭐 떼빙이라 그러죠.
예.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무전기로 뭐, 예, 이렇게 이제 길 안내도 하고.
아, 그러니까 막 이런 데 안테나 달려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이거구나.
예, 예, 예.
요즘에 안 하시는 건가요?
요즘에는 뭐 사실 뭐 같이 다닐 분도 안 계시고 바쁘고 막 그러니까는 안 가고.
굳이 그럴 게 없나요? <laughs> 그렇구나, 그렇구나. 어.
여기도 조그만 무전기도 하나 더 있어요. 이제. <laughs> 이제
<laughs> 이거는 뭐예요? 이 롤바가 이게 이름이 뭐예요?
아, 이거 애니커스텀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아, 이게 애니커스텀이에요?
예. 지금
막 색깔 다르고 막 그런 거 있고 막 그러던데.
예, 맞아요. 이게 이제 낮은 게 있고 low top이라 그래가지고 낮은 게 있고 high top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높은 게 있는데, 예.
네. 네. 이게 지금 high top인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그 텐트 사이즈가 여기에 딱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좀 낮은 걸 써가지고 하면은 요 높이랑 거의 맞출 수가 있는데, 지하 주차장 때문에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이제 거기에 맞는데, 아니신 분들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더 크게.
네. 아, 네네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달고 여기도 그 뭔가를 또 달아야 되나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여기에는 뭐 이렇게 받쳐주는 건 없는데, 원래 이게 적재함이 따로 놀아요. 얘랑 얘랑 이제 frame body 차량이라서 이제 요 승객실랑 이제 짐칸이랑 이제 떨어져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아마 이게 따로 이렇게 비틀려요. 그래서 이걸 붙여놓으면 안 되고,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설치를 하는데, 이제 최대한 뒤쪽 이제 아마 설치할 때 이 범퍼랑 맞춰가지고 아마, 예, 뒤쪽 기준을 잡은 다음에 앞쪽으로 튀어나오는 건 이제 어쩔 수 없는.
어. 아, 그렇구나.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아마 감기는 게 아마 이쯤 돼 있을 거예요.
네네네네.
그러면은 플라스틱 커버를 이렇게 좀 제껴야지만 볼팅 한 다음에 안에서 너트를 체결할 수가 있어서 찍으시면서 뚫고 뭐 해가지고 붙이고 뭐 시간 괜찮으시면은 뭐 다는 데는 얼마 안 걸려요.
네. 아, 아, 여기서 그렇게 해도, 아, 제가 해봐도 괜찮은 거예요?
뭐, 에이, 공구 쓰실 줄 알면은, 예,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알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오, 옆에서 그러면 봐주시고 제가 해볼 수 있는.
뭐 그러셔도 되죠. 제가 옆에서도 좀 저희 뭐 실장님이랑 같이, 예.
오,
조립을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들어서 이제 한꺼번에 쫙 올리는 게 더 편하긴 하거든요.
네.
예, 왜냐면은 이제, 그러니까 얘를 이제 가조립을 이런 거를 다 체결해 놓는데 이제 완전 체결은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흐물흐물하게만 볼팅만 다 해놓은 상태에서 얘를 이제 들어서 적재하면 이제 딱 올리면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볼팅 그 뭐야 홀 가공만 해가지고 이제 딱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제 실리콘 작업 조금 하고.
조립을요? 네. 네네네. 네. 아. 네네네. 네. 아. 오.
네.
저거 비가 오면 새더라고요.
아, 이게 원래 안쪽에 저기가 들어갈 텐데.
<laughs> 어떤가요?
예, 물호수 저거.
네네네네. 저렇게 새요, 물이.
그러네.
뚝뚝뚝 떨어져요. 저기도 지금 아마 뚝뚝, 저렇게 떨어지더라고요, 물이.
글쎄요. 어허.
이거는 커버의 문제일까요?
글쎄요. 이게 여기 레일에 받쳐져 가지고 저 물구멍으로 저 호수로 빠져야 되는 건데.
아.
장착할 때 한번 이거 어차피 이거 저쪽을 열어놔야 되니까는 연 다음에 한번 어디서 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런 것도 막 위치를 바꿀 수가 있나요?
여기는 여기 고정 볼트가 딱 정해져 있고, 이런 구멍이 이거 액세서리 키트이 또 따로 팔아요.
그건 고정이에요. 아. 네.
이렇게 뭐 도끼 달 수 있는 거, 유리통, 물통 달 수 있는 키트이 따로 나와 있어요.
아, 그래요? 오. 오, 아, 그런 거 달고 싶었거든요. 막 그 기름통 같은 거 막 기름은 안 넣고 넣고 그냥 달고 다니고 싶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냥 멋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빨간 통 딱 달고 다니면. 네.
아, 이것도 그런 자리에 단 거군요.
그렇죠. 네.
아. 아.
아, 여기 신발 올려주셔도 되세요.
아, 네네네.
밟고 올라오시면 돼요.
우와.
예. 케이블을 자동으로 올라오는 거 보여드리려고.
예, 예. 오, 뭐야? 엄청 멋있다. 침대로서도, 아, 그렇구나.
네.
우와, 우와. 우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여기가 이제 누워서 자는 곳이군요. 오?
네, 그렇죠. 얘는 이제 CCTV 달아놨는데 문 닫아놓고 하면은 안에가 안 보이잖아요.
네.
바깥에가.
네.
아, 바깥에 이제 주변 상황 살피는 것도 있고.
아, 이게 지금 차에 달려있는 CCTV예요?
예, 요 카라반 앞에, 뒤에, 옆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바깥의 상황도 볼 수 있고.
아. 오. 오, 엄청 막 이것도 막.
그래서 네, 뭐 이게 스위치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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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네.
최첨단 장치네요. 저 이런 거 처음 타봤어요.
아, 진짜요?
예, 선풍기도 있네요.
네. 아, 네.
오,
화장실이랑 샤워실 겸.
대박. 우와.
네.
저 항상 궁금한 게 있었는데, 요런 화장실에서 이제 그 용건을 마치고 난 뒤에는 어떻게 처리가 되나요?
네. 네. 아, 여기 보면, 예. 얘는 이제 그 저기 뭐야, 일체형이에요.
네.
그래서 일명 말하는 그 똥통이 바깥에 있어요.
네. 네네네.
예, 바깥에 이제 카트리지처럼 해가지고 딱 꺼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그게 또 이제 그렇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그 보통 <laughs> 똥약이라고 그러는 게 있거든요.
뭐요? 아, 그 무슨 들은 것 같은데 약간 고체처럼 만들어주는?
아, 예, 예. 예, 맞아요. 예, 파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는데, 이게 이제 넣어놓으면은 얘가 이제 그, 예.
그러면 물은 이거를 담아두는 거예요?
예, 물통이 얘가, 예, 80리터짜리가 있어요.
담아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물펌프가 어디가, 예.
아.
물펌프를 키면은 여기서 이제 물, 예.
오. 오.
80리터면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뭐 성인 한 명 샤워하는데 20리터, 아꼈으면 한 20리터 정도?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는 보일러를 켜놓으면은 이제 뜨거운 물도 나오고.
네. 아, 이런 데면 뭔가 캠핑 다닐 만 할 것 같아요. 이런 거 있으면.
아, 그죠. 편하지.
예, 그냥 이것만 끌고 가서 그냥 이렇게 자고 그러면 되니까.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비 오면은 뭐 그냥
오, 여기가 생각보다 엄청 넓다, 이게.
밑에가 이제 다 수납 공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얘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오!
이게 이제 수납 공간이 없다 보니까 네, 이제 물통은 저기 들어있고,
우와! 에이. 아. 오. 이것도 창문 열리는 거죠?
네, 이게, 네.
이게, 우와! 오.
그러니까 이런 빗소리 들으면 이제 <laughs>
예, 그러니까 약간 이거를 사장님이 직접 뭔가를 하신 건 없고 이렇게 돼 있는 걸 산 거예요?
아, 배터리 작업은 제가 좀 하고 CCTV 달고 뭐 이 정도?
네. 이거를요?
네, CCTV. 저희가 이제 카라반 옵션 작업 같은 것도 시공을 해요. 그래서 이제 네, 카라반에 이제 이것도 CCTV 또 달고, 네.
아. 아, 그렇구나.
배터리 이제 얘가 원래 네.
아, 어쩐지 뭔가 이게 뭔가 저는 이제 혹시 DIY 하신 게 있냐고 여쭤본 건데 그 정도의 퀄리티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예, 전문적인 그런 느낌이어서.
네, 이거 떨어지면 주행 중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laughs> 튼튼하게.
그렇구나.
이것도 이제 사실 밀면은 힘들어요. 밀려면.
네.
그래서 이제 바퀴에 이제 무버라고 달려 있거든요.
우와, 여기도 서랍이 있네.
이게 이제 예, 서랍 이게 탱크처럼 리모컨 자동차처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오!
이게.
대박.
예. 앞으로 가면 앞으로 얘가 징 가고, 이게 누르면 얘가 잉 돌아가고.
아. 그러면 이런 걸 다 하면 이게 얼마나 해요?
그러니까 이런 옵션 작업만 해가지고 한 1,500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여기. 예. 차 가격은 한 2,200, 2,300 정도 들어갔는데, 예.
아. 약간 거의 한 3,500, 한 4,000? 그 정도 선 건가요?
예, 그 정도 들어갔죠. 근데 거기에다가 더 하시는 분들은 이제 더 추가가 되죠. 막 높은 걸로.
약간 여기가 지금 그 소나타 한 대 값이 있는 거네요. 여기 장소 차가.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렇구나, 그렇구나.
은행 거니까 뭐.
에? 에?
<laughs> 은행 거니까.
<laughs> 아, 아직 아, 그렇군요.
아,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하게도 사장님이 이거를 직접 달아보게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조만간 준비하고서 조만간 와가지고 제가 직접 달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는 이제 또 조만간 설치하러 올 때 또 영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뵈어요.
이게 휴게실인데, 이게 이제, 예, 잠깐 불 켜드릴게요.
아, 휴게. <laughs>
이게 이제 휴게실인데,
근데 무슨 스피커도 막 심상치 않은.
아, 캠핑 다닐 때, 한창 다닐 때 쓰던 의자고.
아, 이게 저거 탈 때, 카약 탈 때 입으시는.
아니요, 이게 제가 또 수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 많은 일을 하시는군요.
<laughs> 아니요, 깊이는 없어요.
<laughs>